이 배우들, 재력가의 후원 덕분? 연예계 스폰서설의 실체. 최근 연예계에서는 단숨에 톱스타 자리에 오른 여배우들을 둘러싼 스폰서설과 열애 루머가 연일 터지며 대중의 충격과 의혹을 자아내고 있다. 이른바 재력가 후원설은 단순한 소문을 넘어 이들의 눈부신 성공 뒤에 숨겨진 미스터리한 비밀과 정교한 계산이 작용하고 있다는 주장으로 점차 확산되고 있다. 본 기사는 여배우들의 급부상과 그 이면에 숨겨진 충격적 논란을 논리적 분석과 생생한 이미지로 풀어내며 그들의 화려한 성공 뒤에 감춰진 불편한 진실을 들여다보고자 한다. 불과 몇 년 만에 최고봉에 오른 그들의 운명. 2002년 슈퍼모델 선발 대회에서 화려한 첫발을 내디딘 이다희는 2003년 드라마 천년지에서 단역으로 연기자로 첫 발을 내디뎠다. 그러나 오랜 무명 생활을 견뎌온 그녀에게 2013년 SBS 드라마 너의 목소리가 들려에서 검사 역이 주어지면서 인생 역전의 기회가 찾아왔다. 강렬한 눈빛과 냉정한 카리스마로 스크린을 장악한 그녀는 단숨에 대중의 시선을 사로잡으며 톱스타 반열에 올랐다. 그러나 이 급작스러운 성공의 배경에는 단순한 연기력만이 아닌 소속사 대표와의 열애설 및 스폰서 지원 의혹이 잇따르면서 그 이면에 숨겨진 미스터리한 비밀이 퍼지기 시작했다. 화려한 이미지 뒤에 감춰진 의혹의 그림자. 강예원은 2001년 영화 마법의 성에서 파격적인 노출 연기를 선보이며 등장했지만 그 후 오랜 무명 생활을 보내야 했다. 2009년 영화 해운대 출연을 계기로 급부상한 강예원은 예능, 드라마, 영화 등 다양한 장르에서 활약하며 인기를 모았다. 그러나 그녀의 성공 과정에는 한 가지 결정적인 의혹이 자리 잡고 있었다. 바로 윤제균 감독 및 배우 임창정과 관련된 논란이다. 한 온라인 커뮤니티와 몇몇 내부자 증언에 따르면 강예원은 영화 해운대 캐스팅 과정에서 특별한 지원을 받았으며 촉촉한 카메라 플래시처럼 반짝이는 스폰서의 손길이 있었다는 주장이 제기되었다. 현장에서는 강예원의 눈에 띄게 변화된 스타일과 차별화된 이미지가 그려졌는데 이는 마치 한 편의 영화처럼 극적인 연출과 세밀한 조명이 동반된 장면을 연상케 했다. 스튜디오의 한 구석에서 촬영된 사진에서는 그녀의 눈빛 속에 숨겨진 불안과 도전 정신이 엿보였으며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누구의 계산된 지원 아래 이루어진 결과일 수도 있다는 의혹을 낳았다. 논란의 중심, 유하나의 결혼과 스폰서 루머.
유하나는 2009년 SBS 드라마 조강지처 클럽의 조연으로 얼굴을 알리기 시작한 이후 점차 주조연 자리를 차지하며 성장했다. 그러나 그녀의 진정한 톱스타 부상은 2011년 기아 타이거즈의 야구 선수 이용규와의 초고속 결혼 발표로 촉발되었다. 결혼 소식과 동시에 터진 스폰서설은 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전격 공개된 충격적인 내용을 중심으로 퍼져나갔다. 방송에서는 젊은 여배우가 20대 초반의 재력가와 스폰서 계약을 맺어 고급 오피스텔과 외제차를 제공받으며 단숨에 성공가도를 달렸다는 내용이 전해졌다. 이 장면은 마치 빛나는 다이아몬드가 어둠 속에서 눈부시게 반짝이는 순간처럼 대중의 눈길을 사로잡았다. 그러나 동시에 그 빛깔 뒤에 감춰진 그림자는 더욱 짙어졌다. 유하나는 인터뷰에서 나는 내가 선택한 길을 걸어왔으며 누구의 후원도 받지 않았다고 강하게 부인했지만 이미 대중들 사이에 퍼진 의혹은 쉽게 가라앉을 기미를 보이지 않았다. 결혼 발표와 동시에 터진 이 스폰서설은 유하나의 이미지를 한층 더 수상하게 만들었고 이후 그녀의 활동 내내 의심의 그림자가 따라다니게 만들었다. 변신의 아이콘, 고준희의 충격적인 변화. 고준희는 데뷔 초반 평범한 시골 미녀로 알려졌으나 한 번의 과감한 변신으로 도시적이고 세련된 이미지로 재탄생하며 대중의 관심을 집중시켰다. 그녀의 단발머리 변신은 단순한 외모 변화가 아니라 새로운 인생의 시작을 알리는 강력한 메시지였다. 그러나 이 변화 역시 단순한 스타일 변화 이상의 의미를 내포하고 있었다. 한 방송 프로그램에서는 고준희가 재벌과의 만남을 통해 고가의 명품을 제공받으며 대담한 변신을 이룬 사실이 언급되었고, 이는 대중 사이에서 돈으로 만든 스타라는 논란을 불러일으켰다. 화려한 도시의 야경처럼 반짝이는 광고 화보와 스튜디오 촬영 현장은 그녀의 새로운 이미지와 맞물려 극적인 전환의 순간을 연출했지만 동시에 그 배경에는 숨막히는 의혹과 논란이 자리 잡고 있었다. 고준희의 모습은 마치 무대 위에서 단 한순간에 빛나는 스팟라이트를 받는 배우처럼 그 빛 뒤에는 누군가의 치밀한 기획과 후원이 있었다는 주장이 제기되었다. 서우, 모든 논란의 중심에 선 여배우. 2007년 데뷔 이후 단 2년 만에 주연급으로 성장한 서우는 연예계에서 가장 빠르게 급부상한 배우 중 한 명이다. 그녀의 놀라운 성공은 단연 눈부셨지만 동시에 수많은 스폰서 루머와 열애설로 인해 논란의 중심에 섰다. 한 목격자의 증언에 따르면 서우는 모대기업 오너의 아들과 다정한 데이트를 즐기는 모습이 포착되었으며 호텔 입구에서의 단둘이 찍힌 사진들은 이미 대중의 상상력을 자극하기에 충분했다.
이러한 현장은 마치 비밀리에 촬영된 단편 영화의 한 장면처럼 생생하게 회자되었으며 서우의 소속사는 단순한 지인의 소개로 만난 사이라는 해명으로 이를 강하게 부인했지만 대중의 의심은 쉽게 사그라들지 않았다. 더욱이 SBS 아나운서 출신 국회의원 유정현이 드라마 캐스팅에 개입했다는 소문과 기업 광고 모델로의 급격한 성공은 그녀의 성공 이면에 숨겨진 치밀한 전략과 후원 의혹을 더욱 부각시켰다. 결국 서우는 이 모든 논란에 지쳐 연예 활동을 잠시 중단하기에 이르렀고 그 자취는 마치 한순간의 불꽃놀이처럼 짧고도 강렬했던 기억으로 남게 되었다. 논란의 전말과 대중의 반응. 이와 같이 단숨에 톱스타로 떠오른 여배우들의 성공 뒤에는 화려한 이미지와 눈부신 스포트라이트뿐만 아니라 수많은 의혹과 논란, 그리고 때로는 치밀하게 계산된 후원의 흔적이 스멀스멀 자리 잡고 있다. 대중들은 이들의 눈부신 성공에 매료되면서도 동시에 그 이면에 숨겨진 불편한 진실에 대한 의구심을 떨칠 수 없는 상황이다. 인터넷 커뮤니티와 SNS에서는 진짜 재벌의 손길이 없었다면 이렇게 빛나는 성공은 어려웠을 것이다라는 의견과 스폰서설은 단순한 루머가 아니라 연예계 전반의 어두운 그림자라는 비판의 목소리가 이어지고 있다. 각종 미디어와 포털 사이트에서는 이와 관련된 보도가 속출하며 배우들의 인터뷰와 과거 활동 기록, 그리고 촬영 현장의 생생한 이미지들이 하나의 드라마처럼 재현되고 있다. 대중의 반응은 분분하다. 한편에서는 이들의 성공은 노력과 실력의 결과라고 주장하는 이들도 있는 반면 다른 한편에서는 눈부신 성공 이면에 숨겨진 재력가의 후원과 치밀한 계산이 있었다며 의심을 거두지 않는다. 이런 상황 속에서 연예계 내부자들의 증언과 스튜디오 현장에서 포착된 사진들은 점차 그 진실을 밝혀내기 위한 결정적인 단서로 작용하고 있다. 결론. 빛과 그림자가 공존하는 연예계의 현실. 오늘날 연예계는 단순히 배우의 연기력이나 매력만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보이지 않는 힘과 치밀한 계산, 그리고 그 이면에 감춰진 재력가들의 후원과 지원에 의해 좌우되는 현실을 드러내고 있다. 이 배우들의 눈부신 성공은 마치 한편의 화려한 드라마와 같지만 그 뒤에는 누군가의 그림자와 치밀한 전략이 존재한다는 의혹은 여전히 해소되지 않은 채 남아있다. 각 배우들이 걸어온 길을 곱씹어 볼 때 그들의 성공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정교하게 설계된 연출과 지원 체계의 산물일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할 수 없다. 재력가의 후원설이 사실이라면 이는 연예계 전체의 시스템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는 것이며 그로 인해 대중의 신뢰는 한층 더 흔들릴 수밖에 없다.
눈부신 스포트라이트 아래서 펼쳐진 이 화려한 드라마는 지금도 계속해서 진행 중이다. 각종 증언과 사진, 그리고 논란의 중심에서 대중과 언론이 만들어내는 극적인 이미지들은 우리에게 단 하나의 메시지를 전달한다. 그것은 바로 빛과 그림자는 언제나 공존하며 진실은 그 사이에서 서서히 모습을 드러낸다는 것이다. 앞으로도 이와 같은 스폰서설과 의혹은 새로운 단서와 증언이 나타나며 끊임없이 재조명될 전망이다. 대중과 언론, 그리고 업계 내부의 목소리들이 이 미스터리한 현상의 진실을 밝혀내기 위해 치열하게 다투는 가운데 우리 모두는 그 빛나는 성공의 뒤편에 감춰진 어둠을 주시할 수밖에 없다. 이처럼 눈부신 성공과 충격적인 의혹이 뒤섞인 연예계의 현실은 단순한 루머를 넘어 우리 사회의 권력과 돈, 그리고 명예가 어떻게 얽혀있는지를 적나라하게 드러내고 있다. 여러분은 이 배우들의 성공이 단순한 우연의 결과라고 생각하는가? 아니면 치밀하게 계산된 후원과 지원의 산물이라고 믿는가? 논란의 진실은 아직 끝나지 않았으며 이국적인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새로운 장을 열어갈 것이다. 지금까지 이 배우들, 재력가의 후원 덕분? 연예계 스폰서설의 실체를 주제로 전개된 충격적인 논란과 그 이면의 진실을 생생하게 전달해드렸다. 여러분의 생각과 의견은 댓글을 통해 활발히 공유해주시기 바라며 앞으로도 계속될 이국적인 드라마의 전개를 주목해주길 바란다. 국제 언론은 이번 한국 연예계 스폰서설과 여배우들의 급부상에 대해 전례 없는 충격과 경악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뉴욕, 런던, 파리 등 세계 각국의 주요 매체들은 이 사건을 단순한 스캔들이 아니라 전 세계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숨겨진 이면을 적나라하게 드러내는 중대한 현상으로 평가하고 있다. 미국의 한 유력 방송사는 한국의 연예계가 단순히 실력만으로 설명되는 것이 아니라 재벌과 권력의 그림자가 짙게 드리워져 있다는 사실이 이번 사건을 통해 명백히 드러났다고 보도하며 이와 같은 현상이 국제 엔터테인먼트 시장에도 파장을 일으킬 수 있음을 경고했다. 특히 여배우들이 단기간에 주연급으로 성장한 배경에 재력가의 지원이 개입되었다는 주장은 세계 각지의 언론인들 사이에서 뜨거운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영국의 한 신문은 한국 연예계 급격한 성공 신화는 단순한 기적이 아니다. 이는 치밀한 스폰서 지원과 권력 구조가 결합된 결과물이라며 연예계 내부의 어두운 진실을 폭로하는 이번 사건이 단순한 스캔들을 넘어 업계 전반의 체질 개선을 요구하는 사회적 메시지로 받아들여져야 한다고 주장했다.
프랑스의 유명 잡지 역시 여배우들의 화려한 변신 뒤에 숨은 그림자는 결코 우연이 아니다. 이번 사건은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이 글로벌 시장에서도 얼마나 치밀하게 운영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단적인 사례라고 평하며 연예계의 불투명한 후원 구조와 그에 따른 사회적 파장에 대해 심도 있는 분석을 시도하고 있다. 또한 독일의 한 언론은 이와 같은 스폰서설은 전 세계 연예계가 직면한 공통적인 문제로 돈과 권력이 어떻게 배우들의 경력을 좌우하는지 명확하게 증명된다며 이번 사건을 계기로 각국 미디어와 업계 전문가들이 투명성과 윤리성 강화를 위한 제도적 개선을 촉구해야 한다고 지적했다. 이처럼 국제 언론은 한국 연예계의 급부상과 스폰서설에 대해 충격적인 반응을 보이며 단순한 연예계 뉴스 이상의 사회적, 경제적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고 평가한다. 전 세계 미디어는 이번 사건이 앞으로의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산업 판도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전망하며 한국 연예계의 구조적 문제에 대한 근본적인 재검토와 변화가 시급하다는 목소리를 높이고 있다.